자, 스트레치, 펜트 32 카운트, 스포일 작품입니다. 1번부터 한번 가볼게요. 1번, 오른발부터 힙범, 시작. 원, 앤, 투, 쓰리, 앤, 포, 갈까 말까. 5, 6, 7, 8, 하고, 왼발 무게로 끝내주셨습니다. 2번, 오른발 피버턴 180, 시작. 원, 투, 차차차, 쓰리, 앤, 포, 웍. 5, 6, 차차차. 오케이. 3번. 오른발 바인 스텝. 시작. 1 2 3 4 5 6 7 8. 4번. 왼발 바인 스텝 90도. 시작. 1 2 3 4 5 6 7 8. 두 번째 월 시작. 1 and 2 3 and 4. 락킹테어 피버 차차차 워크 워크. 차차차 파인 스텝 터치 오픈 오픈 파인 스텝 90 터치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자 세번째 원 시작 원앤투 쓰리 앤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이 원투 쓰리 앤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이 원투 쓰리 포 5, 6, 7, 8. 1, 2, 3. 돌고, 5, 6, 7, 8. 자, 네 번째 월에서 16 카운트하고 리스타트있습니다 시작. 1앤 2, 3앤 4, 5, 6, 7, 8. 1, 2, 3앤 4, 5, 6. 다시 시작. 1앤 2, 3앤 4, 5, 6, 7, 8. 하고 다시 시작하시면 되고요. 자, 여덟 번째 월은 12시 방향입니다. 12시 방향에서 여덟 번째 월. 시작. 원앤 투, 3앤 4, 5, 6, 7, 1, 2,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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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6, 차, 차, 시작, 원, 투, 3앤4 하고 다시 시작하시면 돼요. Okay?